간절기용 패딩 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. 양쪽에 주머니 이렇게 포켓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위에는 고무 밴딩으로 들어가 있으면서 살짝 배기핏에 정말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. 이런 식으로 간절기 때 입기는 너무나 좋고요. 안에 있는 느낌 보여드리면은 안에는 면 느낌으로 살에 닿는 느낌조차도 되게 보들보들하게 걸리는 거 하나 없이 입을 수 있는 포근한 스타일의 이중으로 들어가 있는 옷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. 앞에는 이렇게 주머니 넓게 들어가 있는 포켓 입체적으로 들어가 있고 뒷주머니 들어가 있으면서 이런 식으로 맨 밑에 부분에도 뒤에서는 깔끔하게 앞에서는 한 번 더 이렇게 박음선으로 잡아주고 있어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발목 부분이 정말 예쁘게 보이는 옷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. 색상은 지금 세 가지 색상입니다. 이게 브라운이고 살짝 카키 브라운 색상 그리고 검정 색상 나오고 있습니다. 지금 제가 입은 거는요, 저는 조금 큰 사이즈 77 사이즈 입어봤고요. 저희가 66, 77, 88, 99까지 나오는 국내 생산된 바지입니다. 77 기준으로 봤을 때 허리가 지금 36부터 고무 밴딩이기 때문에 46까지 정말 편안하게 늘어나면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바지이고요. 한 치수씩 커지면서 77 기준으로 36이니까 한 치수 커지면서 한 1cm씩 앞에 단면으로 1cm니까 앞뒤로 봤을 때는 2cm씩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이런 형태. 저는 위에다가 저희 캐시미어 이렇게 나그랑핏으로 정말 멋스럽게 하나 입으면은 자연스럽게 셔링 잡히면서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캐시미어 니트 같이 착용하였습니다. 브라운 색상입니다. 브라운색 전체적으로 저희 기장가 92 정도 나오고 있고요. 허리는 66부터 66, 77, 88, 99, 77로 봤을 때 36에서 또 45까지 늘어나고요. 한 치수씩 커질 때마다 단면으로 1cm니까 양면으로 봤을 때는 2cm씩 늘어난다고 보시면 되십니다. 정 사이즈 구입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조금 전에 캐시미어 니트 위에다가 저희 밍크 조끼 브라운 색상 같이 착용해봤습니다. 이런 식으로 추워지시면 이렇게 입고 나가셔도 정말 멋스럽고 세련되게 입을 수 있는 바지, 정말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. 세 가지 색상 보여드렸습니다.